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사십칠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이까지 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여라. 그럼 일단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도함수를 먼저 보겠죠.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육으로 묶었을 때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이요. 그럼 이때 이거의 도함수를 갖다 그리면 지금 이 상태에서 그래프가 위로 볼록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위로 볼록하면서 교점이 두 개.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과 일. 그럼 얘가 지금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결국 이 함수는 지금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지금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가 되었는데, 정의역이 지금 영에서부터 이까지래요. 그러면 영에서부터 지금 이까지. 그러면 이때 여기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살아남으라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최대값은요, 가장 높은 건 일단 일이었을 때 최대값을 가질 거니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로써 얘는 최대값이 이요 이렇게 찾을 거고, 최소값은 후보지가 두 가지나 있으니까 두 가지를 다 확인해서 마무리 지을 겁니다. 그럼 에프 영의 값은 마이너스 이고 에프 이의 값은 마이너스 지금 십육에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되었으니, 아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지금 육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최소값은 얘로 결정을 지으시면 되겠네. 그럼 최대 곱하기 최소를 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의 답은 마이너스 십이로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됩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럼 첫 번째 기역 에프엑스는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사까지와 영에서부터 이까지에서의 감소한다 라고 했었죠. 그럼 이 상황에서는 지금 도함수는 갖고서 부호를 확인하는데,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들은 지금 플러스, 얘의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면 이때 마이너스인 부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사까지 그리고 영에서부터 이까지, 아 그럼 여기는 결국적으로 감소한다가 맞는 말이 될 거고요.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 에프엑스는 지금 모두 세 개의 극값을 갖는다. 그럼 극값을 갖는다라는 건 에프프라임 엑스가 지금 영이 되면서 그때 부호 변동이 생기는 데를 찾아라 라는 거겠죠. 그럼 그때는 마이너스 사와 그리고 지금 영 그리고 이에서 지금 부호 변동이 생기는 형태니까 극값은 세 개 갖는다. 니은도 맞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요, y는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에서 지금 이 그래프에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는 두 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때 평균값 정리는 지금 두 점의 기울기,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마이너스 삼이었을 때와 이였었을 때, 그러면 이 두 점의 기울기, 그러면 얘랑 기울기와 같은 애가 사이에 존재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둘, 그리고 여기서 세 개를 가질 거니까 결국 얘는 두 개이다가 아니라 세 개여야 하기 때문에 디귿은 틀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리을 보겠습니다. 리을은요, y, 에프엑스는 영은 x는 사에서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보라는 건데, 그럼 이때 얘 그래프를 점선으로 여기 부호가 바뀌어지는 데서 이렇게 끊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그리고 뭐 여기는 영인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얘의 그래프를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감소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증가하다가 여기서 감소하다가 여기 상태에서 지금 증가하고 다시 여기서 증가하는 형태가 돼요. 하지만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y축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얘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있었으면 여기 상태에서 근을 안 가질 거니까 그럼 결국적으로 x는 사에서 중근을 꼭 갖는다라는 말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답이 되는 건 기역과 니은 이렇게 두 가지만 골라주시면 돼요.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점 P는 A에서 출발하여 매초 일씩 움직이며 그때 삼각형의 변을 따라 B, C를 지난 후 다시 A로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때 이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점 P를 지나는 원을 S라 했을 때 오 초가 되는 순간 원 S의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라. 그럼 원 넓이를 일단 표현해줘야 돼. 근데 얘가 지금 매초 일씩 움직인다고 했는데 오 초가 되는 순간이라는 건 지금 삼 여기를 지나서 결국적으로 육 되기 전 한 그러면 이 정도까지가 지금 오 초가 되는 순간이요 라고 잡을 거고, 그리고 매초 일씩 움직인댔으니까 여기 파랑색 지금 다시 두껍게 그리면 이 파랑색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현재 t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때 여기에서 지금 얘를 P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여기서 반지름을 에이피로 원하는 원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겠죠. 그럼 에이피의 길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직각삼각형을 찾을 거고, 그럼 A에서 여기서 수선을 내린 이때 이 삼각형을 이용해서 에이피의 길이를 표현을 할 거야. 그러면 정삼각형 한 변 길이가 삼이랬으니까 이때 높이는 이분의 삼 루트 삼이요. 일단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러면 나머지 지금 이 수선 내린 데부터 P까지의 길이는요, 지금 우리는 t만큼 움직였으니까 t에서 거기서 이 길이가 빠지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삼이랑 그리고 여기는 반이니까 이분의 삼이 빠진, 즉 이분의 구가 빠진 길이가 이만큼이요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에이피의 제곱은 이라고 피타고라스를 써서 표현할 건데, 그러면 이때 이분의 삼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얘는 사분의 이십칠, 거기에 플러스 지금 t 마이너스 이분의 구의 제곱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 그러면 결국 원넓이를 에스티라고 표현을 해준다면, 그러면 이때 원넓이는 얘가 에이피가 반지름이었으니까 반지름 제곱의 파이, 그러면 얘는 사분의 이십칠 거기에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분의 구의 제곱에 거기에 지금 파이 이렇게까지 붙어주면 되겠네. 그럼 이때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랬으니까 여기서 얘 미분한 값을 구하면 되는 거고, 그럼 얘의 도함수는 이때 미분하면 얘는 영이고, 그럼 얘를 미분하니까 이에 티 마이너스 이분의 구 그리고 곱하기 파이 이렇게까지 갖다 붙여주면 되겠구나. 그럼 최종 구하라는 건 S prime 오 초가 되는 순간이 됐으니까 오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지금 오 마이너스 이분의 구의 파이어 이렇게 지금 쓰여지면 되고요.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지금 이 상태에서 이분의 일에 거기에 곱하기 파이로서 최종 답은 파이입니다. 이렇게까지 답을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윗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 직원뿔 모양의 그릇에 매초 이 세제곱센티미터의 비율로 물을 넣었을 때 수면의 높이가 오 센티미터가 되는 순간에 수면에 올라가는 속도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직원뿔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생겨져 있는 원뿔을 직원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 반지름이 지금 사였고요. 그리고 높이가 지금 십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상황에서 시간에 따라서 높이도 변하고 부피도 변하잖아요. 그러면 이때 나는 지금 여기에서 얘가 채워지는, 이렇게 채워지는 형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높이에 지금 수면에 올라가는 속도를 구하라는 건 높이의 변화율을 구하라는 거니까 난 높이가 시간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얘를 에이치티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그러면 반지름도 변하겠죠? 그럼 반지름은 알티라고 썼었을 때 이때 얘 알티와 에이치티와의 관계를 찾을 건데, 그 관계는 지금 이렇게 직각삼각형 얘와 그리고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지금 시간과의 관계를 찾을 거야. 그러면 지금 밑면의 반지름이 사 대 지금 십, 즉 이 대 오가 지금 알티 대 거기에 지금 시간에 따른 높이 에이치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오 알티 얘가 지금 이 에이치티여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때 시간 반지름 알티는 지금 오분의 이 에이치티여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반지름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럼 이제 부피를 시간에 따른 t에 따른 지금 변화율을 지금 표현을 할 건데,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얘기를 해주는 내용이 넓이, 부피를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 거기에 곱하기 반지름 제곱, 그러면 이십오분의 지금 사 그리고 에이치티의 지금 제곱 거기에 곱하기 지금 원넓이니까 파이에 거기에 곱하기 높이 에이치티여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식을 지금 부피식을 다시 정리를 해준다면 브이티는요. 그러면 여기는 칠십오분의 지금 사 그리고 에이치티의 지금 전체 세제곱의 파이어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뭘 구해야 돼? 변화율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얘를 미분한 식이 필요하겠죠. 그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v prime t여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여기는 지금 미분을 하면 칠십오분의 사 거기에 곱하기 에이치티의 세제곱을 미분하니까 삼 에이치티의 제곱 거기에 곱하기 지금 속미분 h prime t 거기에 곱하기 파이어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이제 얘기해 준 내용들을 보면 얘가 몇 초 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거는 부피의 단위 변화율. 그럼 얘의 비율로 늘어난다는 건 결국 v prime t가 지금 이어라고 알려준대요. 그러니까 여기 좌변에는 이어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칠십오분의 사 거기에 곱하기 삼 곱하기 이 문제에서 또 알려준 내용이 수면의 높이가 오 센티미터가 되는 순간이라고 했어. 그럼 이때 높이 에이치티가 지금 오였다라고 깔아주는 거겠죠. 그럼 여기는 오를 대입한 이십오에 거기에 곱하기 이거의 변화율, 그러니까 그 변화율은 h prime t 거기에 곱하기 파이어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금 최종 h prime t를 구하세요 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해주니까 여기는 지금 일이 되었고, 그러면 이는 사 파이 곱하기 h prime t여라고 쓰여졌으니 결국 높이의 변화율 h prime t 얘의 값은 지금 이 파이분의 일이여 라고 해서 최종 답은 이 파이분의 일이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수학 이 일일학습 사십칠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